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와 그런 연약함 가운데 늘 쌓여서 그렇게 멸망을 향 길을 향해 달려나가는 우리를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그 은혜를 또 간구하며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의 죄와 또 허물을 성령의 그 빛 비추심 아래 또 밝히 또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복음의 말씀과 함께 일하시는 그 성령의 그 역사 가운데 우리들이 함께 참여하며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그 은혜를 더 맛보고 또 누리며 그 은혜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깨달아 밝히 알고 그 은혜를 참여하고 누릴 수 있도록 이 시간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맡겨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일 절에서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즉이란 앞문맥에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는 것을 논증해 왔던, 이제 앞에까지는 이제 논리적인 그 내용으로 그것을 설명해 왔죠. 그런데 그것을 가리키는데, 그러니까 그런즉 그런 이제 그런 내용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심을 얻는 복음에 대해 오늘 말씀에서는 아브라함과 다윗을 예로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신으로란 인간적인 방법이나 노력으로라는 뜻을 가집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서 인정을 받은 것이 아브라함의 훌륭한 행위 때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만일 아브라함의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행위로 공로를 쌓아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원죄를 가진 타락한 사람의 의로움과 선한 행위는 사람 사이에 비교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도덕적이거나 상대적으로 선하고 의로울 수는 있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의롭게 여김을 받는 근거가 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인간의 모든 자랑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늘 죄가 묻어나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삼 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구약부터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의롭게 여김을 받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지시하실 땅으로 가라는 명령에 순종했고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 이삭을 실제로 죽이려고 했죠. 이것은 아브라함을 전적인 은혜로 부르시고 또 은혜로 믿음을 주시고 순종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며 빚어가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루어진 일이기에 아브라함 전 생애가 그렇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는 아무런 자랑이 없는 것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니까요. 사람의 죄악된 본성은 자신이 어떤 행위로 의로운 모습을 보이면 대단히 뿌듯해하게 여기고 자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무지함은 더 나아가서 사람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은 은연중에 같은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의 칭찬을 받을 만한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도 그것을 칭찬하실 만하겠지 이렇게 마땅하게 생각하고 어리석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기준을, 하나님과 사람의 그 기준을 감히 같은 선상에 이제 두는 우리의 무지한 본성이 있는 거죠. 하지만 절대적으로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죄로 타락하고 부패한 인간의 행위가 그 자체로 어떻게 받아들여질 수 있겠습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측량할 수 없는 그 간격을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인간의 모든 자랑이 폐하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에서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일하는 자가 받는 삯은 은혜가 아니라 대가에 따른 보수죠. 일을 아니할지라도 라고 합니다. 순종을 구원의 방편으로, 순종을 구원의 수단으로 더 이상 신뢰하지 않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율법을 무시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신 율법을 지켜 순종하는 것이 구원에 조금도 기여하지 못한다. 내가 율법을 지켜 순종한다라는 것이 내 구원의 근거로 조금도 되지 못한다 라는 사실을 은혜로 깨닫는 것입니다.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법에 대한 본성, 그 양심에 대한 본성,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심지어 불신자들에게도 심어놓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법에 대한 본성 그 자체는 잘못된 게 아니죠. 근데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신다. 이런 말씀 앞에 우리들이 일단 얼핏 드는 생각은 우리의 법 감각으로 생각해 볼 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라는 그런 이제 불편한 마음, 거부감, 원성이 터져 나오는 거죠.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공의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들을 의롭다 하실 수 있게 된 것이죠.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오직 죄인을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 은혜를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주님으로 믿는 자에게 의롭게 여김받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조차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주신 것이고요. 인간 편에서는 전적인 은혜로 주어진 것이지만 이러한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 하나님이 아들을 내어주신 비용은 측량할 수 없이 막대한 것 아닙니까? 안과 밖이 속속들이 죄로 타락한 자신의 죄에 대해 절망하고 불경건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의로운 자로, 거룩한 자로, 죄가 전혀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일한 것이 없다라는 말씀은 세상 일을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의롭다 함을 받을 만큼 율법을 행하지 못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을 만큼 율법을 다 지킨 사람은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복이란 하나님 안에서 깊은 안전과 만족과 행복을 누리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아무 문제가 없거나 항상 건강하거나 명예와 부가 따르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복은 상황을 초월하여 온몸이 아파 고통스럽기도 하고 어려운 일로 마음이 혼란스럽기도 하고요. 관계가 깨어지거나 관계가 상실된 고난의 상황에서도 누리는 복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복을 가리키는 것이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죄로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게 된 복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일한 것이 없는 죄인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게 된 전적인 은혜로 누리게 된 하늘의 신령한 복을 가리킵니다. 이런 복에 대해 다윗이 쓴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이 절 말씀을 인용하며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다윗은 자랑할 만한 것이 인간적인 기준으로 많이 있었던 사람 아닙니까? 왕이었고요. 이스라엘 영토를 확장해서 평화를 가져왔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를 가져와서 예루살렘으로 가져와서 그 언약궤를 중심으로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수도로 건설했죠. 결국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거죠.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죄의 문제로 짓눌리기도 했습니다. 충직한 자신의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했고요. 음모를 꾸며 우리아를 살해하기도 했습니다. 인간으로 강력한 권력과 부를 누렸죠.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누린 어떠한 것으로도 복이라 하지 않았고요. 이 세상 사람들의 죄의 본성으로 생각하지도 않는 복을 복이라고 말씀합니다. 불법을 저지르고 죄를 범했지만 마땅히 지옥에 가야 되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 죄 용서함을 받아 하나님께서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복이다라고 합니다. 모든 인간은 지성과 정서와 의지의 전 인격이 죄로 왜곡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는 전적으로 무능한, 무능한 인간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게 된 복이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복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로 타락한 인간은 자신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는 복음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거부감이 드는 겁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어떻게 공의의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인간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불신자들 어떻게 그렇게 그 간단한 논리로 그렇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라고 불신자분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거 아닙니까? 이를 아니할 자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믿음이 인간의 타락한 본성으로는 불편한 것입니다. 뭔가 내가 기여한 것과 내가 떳떳한 무언가를 공로로 내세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리스도를 믿는 참 구원신앙을 은혜로 소유한 신자는 거듭난 새 마음을 받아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에 지향점이 생기게 되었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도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오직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기에 인간에게는 전혀 공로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조차 어쩌면 매주 아니면은 매일같이 은혜의 복음을 듣고 또 들어도 어느 순간 보면은 의도적으로 아니면 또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거부하고 내가 일해야 구원을 받고 율법에 순종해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자기 의와 자기 자랑의 논리로 그 족쇄를 계속해서 돌아가려는 우리의 모습, 제 모습을 어느 순간 은혜로 다시금 깨닫게 되고요. 우리의 자기 의를, 자기 자랑을 회개하게 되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 인간의 본성으로는 아, 내가 기여한 게 좀 있는 게 좀 더 마음이 편한 것 같은데, 내가 뭔가 떳떳한 그런 근거가 있는 게 더 마음이 불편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 성령의 은혜를 저도 간구하면서 말씀 살펴보는 가운데 오히려 값없는 은혜의 복음이란 게 어쩌면 더 불편하기도 하다, 이런 마음도 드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를 아니한 자를, 불경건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은혜의 복음이라. 듣고 또 들어도 뭔가 인간의 본성으로는 받아들이기가 참 어렵다. 뭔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시작도 그렇고 그 뒤에도 내가 뭔가 기여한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그 정도까지 썩은 죄인인가? 이런 식의 또 인정하고 고백, 은혜로 말미암아 인정하고 고백해도 또 다시 한번 아 그래도 뭔가 내가 복음 더하기 그 무엇, 이렇게 돌아가려는 제 중심으로부터의 작용들을 계속해서 발견하게 되는 거죠. 만약 오늘 밤 우리가 죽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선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왜 너를 천국에 들여보내야 하지? 라고 이렇게 물으신다면 무엇이라고 대답하실 것인가요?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많은 분들은 어쩌면 이렇게 대답하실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로, 왜냐하면 저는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대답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이것은 행위에 의한 거짓 구원을 가리킵니다. 우리 어떤 행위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야 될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두 번째로, 왜냐하면 저는 그리스도를 믿었고요, 하나님의 뜻 행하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나님 물어보, 물어보니 그 이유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그리스도를 믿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얼핏 보면 맞는 것도 같아요. 그런데 이것은 믿음 위에 행위를 더한 거짓된 구원을 가리킵니다. 지금 내가 왜 천국에 들어가야 되냐고 하나님 묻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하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내 천국에 들어간 이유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은 지금 이, 그 이유를 묻고 있는 것인데, 믿음 위에 행위를 더해서 내가 보충해야지, 뭔가 그렇게 천국에 내가 그렇게 기여한 바가 있어야 아, 마음이 편하다. 내가 하나님의 그래 들어간 거 아닌가. 이렇게 돌아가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 구원받은 이후에도 그렇게 돌아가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이에요. 그런 우리의 그 끊임없는 그 자기의로 나아가려는 그런 마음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나의 행위를 보충하여 구원의 근거를 삼는 교묘한 행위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열매이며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지 우리의 구원에 조금도 근거나 공로가 되지 못합니다. 결국 첫 번째와 두 번째 대답을 자신의 구원의 토대로 삼고 있는 사람은 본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한 것이 없는 사람, 경건하지 아니한 자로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죄의 오염이 남아있어 불완전한 우리의 예배와 섬김을 오직 그리스도의 의의 공로로 하나님께 기쁘게 받아주신 그 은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일 뿐이죠. 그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요. 우리 안에 선한 그 열망이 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선한 행, 행위가 그 무엇이 있다라고 한다면 모두 전적인 성령의 은혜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셔서 이루어진 일이기에 우리에겐 전혀 공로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이 드러내놓고 때로는 은연중에 이런 마음을 마음속에 품고 있다면 우리는 자신의 힘과 능력과 지혜를 구원의 근거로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의 성공과 실패에 따라 교만과 열등감이 오가면서 불안정한 거짓 구원의 토대 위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어쩌면 내가 일을 한 것이 없는 사람, 경건하지 아니한 자로 여기지 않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만, 그 은혜에만, 죄인을 불러 의롭게 하시는 그 긍휼을 베푸시는 그 은혜에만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면 거듭나지 못했을 수도 있고요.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가 그런 자리에 돌아가기에 그런 우리의 자기 의와 자기 자랑을 또 경계하고 은혜로 말미암아 깨달아지면 또 회개하고 또 이제 주님 앞에서 우리 어떤 존재인지를 날마다 날마다 우리들이 발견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전적으로 타락하고 무능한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는 은혜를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죄 용서함을 받으며 의롭게 여김받는 유일한 근거이자 토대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를 방종으로 인도하지 않을까라는 그 우려가 계속해서 교회의 역사 속에서 있어 왔다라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전적인 은혜의 복음을 거부하고 인간의 행위를 조금이라도 구원의 근거로 삼는다면 우리는 거짓 진리에 결국 짓눌리게 될 것입니다. 행위로 내가 하나님께 뭔가 보충해서라도 받아들여진다라는 것이 우리가 죄의 개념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은혜에 말미암아 깨달아지면은 하, 내가 그 하나님께 구원 받은 것일까? 받아들여진 것일까? 그, 그 불안함, 그, 그 무게에 짓눌리지 않은 인생이 있겠습니까? 자신이 그것을 가리면서 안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면요. 그리고 자신의 범죄에 눈을 감고 변명을 하거나 체념하게 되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난 구원은 받아야 하겠는데, 인간이 구원, 자신 행위로 구원을 얻어낸다고 하거나 아니면 복음 더하기 그 무엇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 자신의 범죄에 눈을 감고 변명을 하거나 체념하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그러한 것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적당히 얼버무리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의 근거를 삼는다면 우리 자랑할 것이 없지 않습니까? 자신의 죄와 실패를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바르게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오히려 그 죄인을 불러서 본래 죄인인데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알며 거듭나게 하시고 은혜를 베푸는 자인데 내가 내 자존심과 체면을 세울 게 뭐 있습니까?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두 손, 두 팔 들고 항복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도와주세요. 거듭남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본래 우리는 그렇게 내세울 게 없는 것인데요. 죄인입니다. 거듭남의 은혜도 전적인 은혜고 제가 한 주간에 또 살아가면서 엉망진창 살았습니다. 죄인입니다. 도와주세요. 회개합니다. 우리가 이런 거 앞에 자존심 앞에 내세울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내가 뭔가라도 기여한 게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라고 생각하면은 자신을 감추거나 범죄에 눈을 감고 변명을 하거나 그런 데 나아가는 거 아닙니까?
오히려 은혜의 복음이 하나님 앞에 죄인을 불러 의롭게 하시는 자 앞에 우리의 민낯으로 나아가게 하고요. 그 은혜에 또 감사하여서 우리들이 말씀을 따라 또 거룩한 삶으로 빚어져 가기를 간구하고 또 힘써 나아가게 하고, 우리들이 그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그 분들의 논리는 따라갈 수 없는 주님께서 우리에서 일하시는 그 감사와 자원하는 심령으로 기꺼이 우리들이 천천히 자라나는 것 같지만 더욱더 열심히 살아가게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떠한 흉악한 죄인이라도 긍휼히 여기시는 그 은혜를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의롭게 여기시는 복을 알기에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또 회개하고 우리의 무거운 죄짐을 주님께 맡기며 죄 용서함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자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과 새 힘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구원을 받을 만한 공로나 가치를 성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불안정한 이 세상에 전적인 은혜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의를 누리며, 본래 기여한 바가 없잖아요. 근데 그 영원한 하나님의 의의 토대는 그것은 변하지 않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반석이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 되어주신 거 아닙니까? 그 뭐 세상에 그 무엇도 끊을 수 없고 흔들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의를 누리며 기쁨과 안전과 평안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죄인은 전적인 은혜로 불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빚어가시며 구원의 완성까지 이루실 복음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런 은혜를 누리는 자로 그 복음의 자유를 맛보며 하나님과 이웃을 기, 기쁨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자유를 오늘도 누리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죄와 그런 타락한 자리 가운데 우리 중심으로부터 완전히 망가져 오직 복음의 은혜 아니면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없는 자임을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 복음의 말씀을 의지하여 오직 복음의 말씀을 믿음으로 죄인을 불러 의롭게 하시는 그 긍휼히 여기실 은혜만을 의지하여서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만 소망을 두는 온 한 사람 한 사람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전적인 은혜로 주어진 값없는 은혜의 복음을 또 맛보고 누리며 알아도 알아도 일하지 아니한 자를 부르시고 불경건한 자를 의롭게 여김받도록 하시는 인간의 지혜로는 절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어찌 보면은 거듭난 이후에도 우리의 죄의 본성은 불편하기도 하고 뭔가 내가 기여한 것 같은데, 뭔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보고 그 구원을 내가 성취하는데, 내가 그 마치 이렇게 성취한 자로서 조금이라도 뭔가 내 몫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한 우리의 죄악된 본성, 자기의 자기 자랑, 거짓 토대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믿음의 모든 것을 맡기며 그 은혜에 감사하여 또 기쁨으로 복음의 자유를 누리며 그 은혜가 너무나도 측량할 수 없기에 알아도 알아도 감사하고 또 감격하고 또 너무나도 아, 우리로서는 다 이해할 수 깨달을 수 없는 그 은혜를 받은 자로 또 기꺼이 하나님과 가족과 이웃과 교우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복된 자유를 맛보고 누리는 우리의 중심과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